Hi.
아니, 날, 이 필로 깎아, 필로.
피.
피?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<laughs>
아이, 미친.
죄송합니다.
뭐 하는 거야?
내가 왔다.
어?
잠깐만, 됐어, 됐어. 때려, 때려.
아, 갑자기.
잠깐만, 잠깐만, 그냥, 아니, 잠깐만. 이거 그냥 쏘지 말아봐.
가만히, 가만히 있으세요.
말아봐. 아니, 쏘지 말아봐. 아니, 낭만 고양이만 해봐. 낭만 고양이만.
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낭만 고양이만 대봐. 자, 제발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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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아.
아니, 제발.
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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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야야야야야.
자, 이거 잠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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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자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내가 때릴게, 내가 때릴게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고일이
그만해.
그만해.
어, 어, 어.
주지 마.
아, 어. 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야?
X 표시 찍어라.
야, 이거 썸네일 각인데, 이것도? 제발, 제발.
이게 뭐야?
아니, 뭐 하는 거야?
갑자기 다 같이 때리고. 갑자기
아니, 나 잠깐만, 잠깐.
다 같이 때리지 마, 다 같이 때리지 마.
저 한 번 때려도 돼. 아, 잠깐만.
아, 맞다.
뭐 하는 거야?
그런가?
그냥 한 방에 날려버린다?
나도 기본이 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고.
자, 들어가자.
나?
그만, 그만, 그만하라고.
수재마, 너 때려줄까?
진짜 그만해.
수재마 맞잖아.
뭐라고요? 아니, 브리지를 봤잖아.
아니,
아니, 납치하면 어떡해.
진실의 방, 진실의 방. 이거 중에 한 대 더 때려. 오씨.
그냥 싸워, 그냥 싸워.
아이. 아이, 걔.
아, 아무도 안 뛰고.
아니.
잠깐만.
아니, 미친 저거 짠 거임?
<laughs>
아, 진짜 뭐야, 이게.
어? 죽겠다. 안 죽네. 뭐야? 이게 뭐야? 갑자기 개판이야. 왜 개판이지?
내가 시작했. 가자, 낭만고양.
아니, 이게 뭐 하는 거야?